안녕하세요. 오늘은 출애굽기 구 장의 말씀을 통하여 고집이 나와 공동체를 망하게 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죠. 우리 어제 배웠던 그 재앙을 통해서도 피, 개구리, 이, 파리 이런 재앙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바로에게 나타나지만 바로는 그 완악한 마음을 바꾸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바로는 바로 회개하지 않는 인간의 완악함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상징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을 어떻게든지 이겨보려는 사탄의 그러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오늘 구 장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그 심판이 점점점 더 도를 더해갑니다. 그래서 바로의 마음을 깨트리고 그가 두려움을 품게 만드는 그러한 재앙들이 계속해서 벌어지는데요. 이 다섯 번째 재앙이었던 가축이 전염병이 드는 이 재앙, 그리고 여섯 번째 재앙으로 독종이 나타나는 이 재앙, 그리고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이 떨어지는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이 모든 가축, 풍요로운 그런 모든 가축과 그리고 모든 질병과 그리고 하늘에 있는 모든 재앙까지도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그러한 재앙의 상징이죠. 바로는 이 가축물이 통하여 애굽이 부유하게 된 것을 그는 자랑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능력과 부유함의 어떤 기본이 되는 모든 가축물은 이제 하나님께서 뺏어가는, 하나님께서 없애버리는 그것을 통하여 지금 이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며 풍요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동안 코로나라는 재앙을 통해서 이 자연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지금 나오는 이 모든 재앙들도 그러한 하나님, 정말 이 세상의 통치자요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내 욕심껏 살았던 인생에 대한 심판을 이 바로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의 풍요와 우리의 부요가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이 악성 종기, 그리고 또한 우박을 내리는 이런 모든 재앙들, 이런 재앙들은 결코 이스라엘, 애굽의 요술사들은 절대 따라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요 전적인 권능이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 화덕의 재를 통하여 정말 거기서 악성 종기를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에게 눈으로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가장 보잘것없는 먼지가 지금 재앙이 되어 온 나라 사람들에게 종기를 만드는 그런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내리면 이렇게 무섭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 거대한 애굽 나라조차도 이 재처럼, 화덕의 재처럼 보잘것없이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심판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은 점점 점점 강하고 권능 있으신 분으로 오직 유일하신 신으로 나타나는데, 바로는 점점 점점 약해지고 능력이 없고 아무것도 아닌 인간의 연약한 인간에 불과하며 죄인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을 통하여 누가 더 승리하느냐, 누가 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어, 올바른 사람이 되는 것인가. 바로처럼 능력 있고 세상에 뭐 힘이 있고 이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엎드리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앞에 자신을 내려놓는 그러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는요, 이 세상의 가장 강한 자의 상징이에요. 가장 능력 있는 자의 상징이요, 가장 권력 있는 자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세상의 것이 무익한 것이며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죄의 상징이기도 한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아무것도 아닌 사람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었기 때문에 이 바로를 굴복시키는 놀라운 진정한 능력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오늘 그러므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가 되는 사람, 그러한 믿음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의 놀라운 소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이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심판의 하나님이신 그 놀라운 능력을 두려워하는 우리의 믿음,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가 기다리고 그 은혜 앞에 엎드리는 믿음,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러한 믿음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앞에 내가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의 연약함을 내어놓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놀라운 자연의 재앙들을 통하여 우리 인간이 얼마나 완악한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또 이 놀라운 재앙을 통하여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깨달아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의 긍휼 앞에 엎드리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바로처럼 자기의 고집으로 자신뿐 아니라 공동체까지 망하는 그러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여 나를 통해 공동체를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은혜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